택시 면허증에 들어갈 증명사진 찍으러 왔습니다.
어서 오세요.
확인.
증명사진.
증명사진.
원하는 사진을 선택하신 후 다음 버튼을 이 사진으로 촬영하시겠습니까?
운전면허증. 네.
결제 방법을 선택하신 후 다음
카드 결제. 촬영?
선택하세요.
사진이 나왔습니다. 잘 나왔나요? 택시 회사에 교육받으러 왔습니다. 드디어 임시 택시 운전 자격증이 나왔습니다. 택시 회사에서 교육 끝나고 시간이 좀 늦어서 근처에 있는 신정교에 왔습니다. 조금 쌀쌀하긴 한데 공기가 맑아서 머리가 좀 상쾌해지는데요. 옆에 자전거 트랙 같은 게 있어서 야경이 멋있어서 지금 뱅글뱅글 돌고 있어요. 오늘 택시 교육은 방어 운전하는 법, 사고 시 보험이 어떻게 처리되는지 하고 차량 비상시에 어떻게 조치해야 되는지를 배웠는데요. 이건 택시 아니더라도 제 운전할 때 저한테 꼭 필요한 부분을 배운 것 같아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이 시간대는 처음 와보는데.